저 오늘 생일입니다. 생일 기념으로 제가 모아놓은 티켓을 쓰려고 해요. 제가 모아놓은 티켓이라고 해봤자 얼마 되진 않는데 요거 요거 칠십칠 호 요거 때문에 사실 제가 귀칸을 미리 안 해놔가지고 엄청 고생해서 모았거든요. 생일이니까 한번 <laughs> 모아보려고 다른 거 먼저 뽑을까? 그냥 이거를 순서를 요거를 먼저 뽑고 그 다음에 다른 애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과연 생일이, 생일에 잘 줄 것인지. 엘알을 최소 세 개는 주는데 엘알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엘알인지가 중요하겠죠. 오, 당연히 확정, 블루. 근데 당연히 확정이라도 아무것도 안 나오면 되게 좀 기분이 그런데 일단은 기분 좋게 블루가 나왔습니다. 근데 엄청 캐릭터가 많아가지고 이것도 정리하는 것도 한참 걸릴 것 같아요. 자, 몇 갠지 안 <laughs> 세고 있는데, 어? 어, 뭐지? 와! 오공 피콜로다! 오, 대박! 이거 벌써 엘알이 나왔어요. 우와, 이 오공 피콜로 되게 좋다고 들었는데, 오! 완전 대박. 우와! 우와, 너무 좋다. 왠지 느낌이 좋은데요? 아니, 사실 지금 엘알이 세 개가 최소 세 개인데 하나 더 나온 것만으로도 일단 너무 좋죠? 그것도 완전 최신 엘알인데, 오예! 생일날 뽑는 게 좋나봐요, <laughs> 여러분. 생일날 뽑아서 그런지 좋은 거를 줬고요. 지금 몇 개인지 모르고 계속 하고 있는데 <laughs> 그 마지막에 엘알 세 개 그것도 좋은 거 줬으면 좋겠어요. 이미 하나 나왔기 때문에 저는 다섯 개는 바라지도 않습니다. 그냥 나머지 이제 엘알 세 개만 나, 좋은 거 줬으면 좋겠어요. 그 막 일 세대 꾸준 애들 말고, 그리고 기왕 나올 거면 좀 이중복이 좋겠죠? <clears throat> 이번에 새로 나온 캐릭터들이 완전 사기로 나와가지고 걔네들 뽑느라고 제가 용석 다 썼거든요. 그래서 건강 뽑기를 하기는 했었는데 몇 번 안 해가지고 따로 찍지는 않았고, 근데 안 나왔어요. 지금 보니까 체인배틀 일 판 하려면 그 제왕권, <clears throat> 제왕권 오공이랑 이번에 저기 베지터랑, 어?
이거 끝났나 이제? 끝났나 보다. 끝난, 오? 안 끝났네? 헐, 엘알 다섯 개. 우와, 저 진짜 생일 선물인가봐요. 저는 엘알 다섯 개 생각도 안 했는데, 물론 제 이, 있는데요. <laughs> 있어서 있고 개방도 돼 있긴 한데 그래도 풀장은 아니거든요. 오, 대박. 우와, 타레스! 저 이것도 글판에 없어요. 이것도 엄청 좋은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우와, 오, 이거 <laughs> 개방을 하네. 아, 미중복이 좋긴 한데 그래도 좋은 거고 공짜로 얻은 거니까. 마지막은, 오, 이것도, 이것도 좋은 거죠. 글판에 없는 거 니가 넘버원이다. 오, 저게 엘알이 다섯 개나 나왔어요. 우와, 이거하고 요 손오공 피콜로 이게 두 장 나왔고요. 생일 선물 제대로 받았네요. 얘네 나이키 마스크 중복이고, 오, 타레스 진짜 짱이다. 이렇게 먹었습니다. 우와! 그러면 이제 다음 뽑기를 또 가볼 텐데 뭘 할까요? 음, 이게 성능은 이, 이쪽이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제 마음은 이쪽이거든요. 마음이 가는 곳으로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이 극장판 브롤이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얘네가 더 좋거든요. 뭐야. 오! 고래대 오알이다. 고래대 오알이다. 고래대 오알이다. <clears throat> 고래대 오알이다가 나왔어요. 뭘로 오알이를 할지. 또 생일 선물 주려나 보자. <laughs> 아, 좀 아쉽긴 한데 얘도 풀잠은 아닙니다. 풀잠은 아니니까. <clears throat> 그 다섯 개는 요거는 두 장 또 줄까요? 일단은 두 장 기다려보고, 제가 백 개가 있으니까 야, 요, 야, 요거 하나씩 해보고 끝내겠습니다. 요거랑 요거 하나씩 해보고. <clears throat> 아, 그래도 뭐야, 아무것도 없잖아. 어, 또 고래대 우알이다네? 진짜 생일이라고 잘 챙겨주나봐요. 너무 고맙네. 와, 가, 가시다가. <clears throat> 엥? 이은 마이. 뭐가 나올, 나올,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. <laughs> 기왕이면 메인이 좋긴 한데 아, 뭐야. 짝꿍이 나왔네, 짝꿍. 아, <laughs> 이거 진짜 오 주년이었으면 심장 터지는데. 그래서 엘알 준다, 엘알 달라고 했다고 진짜 요거를 주네. 요거 거의 풀잠은 아닐 것 같은데, 글판에선 풀잠이거든요. 에이, 뭐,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. 아까 그 공짜로 엘알 받은 거를 너무, 너무 좋은 걸 받아가지고, 사실 이 만족합니다. 이치카 마치카의 어, 저기, 차오즈만 나왔지만 괜찮습니다. 아까 그렇게 좋은 걸 얻었는데 욕심이죠, 더 바라면. <laughs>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죠? 이게 조합이 생기면서 조합 나오면 되게 좋은데 이렇게 조합이 없으면 아예 기대를 안 하게 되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저는 이게 너무 좋아서 이걸 메인으로 해놨는데요. 아무튼 뭐 이번에 소득, 아니 얘도 엘알은 엘알이니까 어, 엘알 많이 <laughs> 뽑았네요. 엘알 두둑하게 <laughs> 얻었다는, 생일 선물로 엘알 두둑하게 얻었다는 소식 전하게 돼서 저도 너무 좋, 좋습니다. 여러분도 이미 다 뽑으셨을 것 같은데 이게 바로 올리는 것도 아니라서 많이 보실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여러분 항상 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